자로 구속시켜야죠. 문다혜를. 그러니까 이 정치가들은요, 이게 정신들이 나간 사람들이에요. 이게 다들 보니까. 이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대한민국의 지금 문화 전체가 다 무너졌어요. 다. 전체가 다 무너졌습니다. 영화 만드는 거 보세요, 영화. 영화를 무슨 목적으로 만듭니까? 대한민국에 만드는 좌파 영화들은요, 다 뭐냐? 북한으로 가자는 뜻이에요. 뭐 JMS, 공동경비구역 시작해서 뭐 밀양, 아리랑, 무슨 한강, 뭐 전부 답니다, 다. 영화 보기가 겁나요, 영화 보기가. 겨우 정상적인 우파 영화는 뭐냐? 인천 맥아더 장군, 상륙작전, 뭐 그 정도로. 그 다음에 또 뭐 부산에서 만든 그 영화, 응? 또 포화 속으로 뭐 그런 영화, 그 몇 개 정도밖에 없어요, 우파 영화는. 전부 다 좌파 영화예요. 뭐 지렁이든지 뭐 회충약이든지 무슨 뭐, 이 정신들이 나가지. 이름 자체가 아이고 참. 근데 이런 영화가 또 세계 가서 또 상을 타요. 상을 탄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문화 자체가 얼마나 더러워지고 무너졌다는 것이 뭐냐. 영화 제목만 봐도 그래. 영화 제목만 봐도. 어떻게 하든지 우리를 친북주의자들로 데리고 가려고, 국민들을 세뇌시키려고. 그리고 국민들은 또 그렇게 쉽게 세뇌가 돼요, 또. 그러니까요, 결국은 이 세상의 전체는 영적으로 보면 사탄이가 세상 임금으로서 지배하고, 요한복음의 11장에 보면 성경 한번 찾아보세요. 보면은 세상 임금이라고 해요. 요한복음 보면 세 번 나와요. 세상 임금이란 말이. 세상 임금. 세상 임금인 사탄이가, 공중권세 사탄이가 나오지 않습니까? 12장 30절에도 나오고 여기 31절에 이제 이 세상 심판이 이뤘으니 이 세상 임금이 쫓겨나 나오지요. 에베소 2장에도 또 거기도 보면 공중권세 잡은 자라고 또 에베소 2장에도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하나님의 허락하에서 사탄이가 전부 공중권세 잡은 사탄이가, 요한복음 2장 위로 올려봐요. 2장 보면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습을 쫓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지금 불순종의 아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저는 귀신 추방을 많이 해봤습니다. 개척교회 있을 때. 그러나 저는 베레아에 대해서는 내가 접근도 안 해봤어요. 베레아 공부를 한 적도 없어요. 그냥 저 혼자 기도하다가 열심으로 기도하고 생명을 걸고 그냥 개척교회 시작하자마자 아예 잠을 강대상에서 잠을 자고 그렇게 하다가 내가 충동을 받아서 우리 재산을 다 팔아서 전부 다 가는 사람에게 다 나눠주고, 그리고 내가 정말로 성직자의 길을 가야겠다 하고 13평짜리에서 개척교회를 하는데, 그때 어느 날 주일날 예배 때 갑자기 위에서부터 눈에는 보이지 않는데 이 세마포 같은 아주 감미로운 이게 내 온 강대상을 다 덮더라고요. 성경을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게 이사야가 본 6장의 스랍, 아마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눈에는 안 보여요. 그러다가 설교를 한 5분 하니까 갑자기 설교 듣던 사람들이 중에서 막 소리를 지르면서 뭐 안 나가! 안 나가! 하고 막 귀신 소리를 내는 거야. 그 나는 베레아에 가서 공부한 적도 없고 뭐 이초석의 이자도 모르고, 근데 교회에서 기도하다 보니까 기도를 빡세게 하고, 그것도요 내가 전 재산을 팔아서 가는 사람에 다 나눠주고 내가 오늘부터 내가 주의 종의 길을 가리라 작심을 했더니 성령이 덮어가지고, 그래서 내가 설교 5분 하다가 내려가가지고 내가 귀신 소리 내는 사람한테 귀신 추방했어. 그 후로부터 정신이 좀 이상하고 이런 사람들은 다 우리 교회 찾아왔어요. 찾아와서 막 뭐 어찌고 저찌고 저기 와서 손만 대면 귀신들이 소리치고 떠나가고 막 난리가 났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귀신하고 대화도 많이 해봤고, 일부러 귀신을 3일 동안 안 쫓아내고 귀신의 정체를 알아내려고 내가 누워서 자면서 귀신하고 내가 그 정체를 알아내려고, 귀신아 니들은 언제부터 귀신 되었냐? 그러니까 아주 오래전이야. 니들이 귀신 되기 전에는 뭐 했어? 그랬더니 우리는 타락한 천사야. 그래서 나는 임상목회를 통해서 성경에 있는 것을 확인을 한 바가 많습니다. 이사야서 14장 12절에 보세요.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야. 천사들이 타락해서 악령이 되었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는 임상목회를 통해서 성경에 있는 내용들을 제가 실제로 확인한 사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대해서도 내가 능통하게 되었고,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오늘 그 돌아가신 분들은 좀 섭섭할지 모르지만 결국은 이게 사탄의 장난입니다. 전부 사탄이가, 물론 하나님의 허락하에서 이 세상 전체 주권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거니까 하나님이 왜 또 그걸 허락했는지 그건 모르죠. 우리가 하늘나라 가서 이제 하늘나라 가면 이제 알겠죠. 내가 하루는 귀신을 추방하는데, 귀신 너 언제 들어갔어? 그랬더니 뭐 자기 외할머니 죽었을 때 엄마가 울 때 그때 어릴 때 들어갔다. 그동안 뭐 했어? 내가 물어봤더니 압구정동에 택시를 타고 가는데 택시 운전사의 시선을 내가 흐트러 가지고 중앙선을 침범하게 해서 내가 사고를 일으켰어. 이야, 택시 운전사의 시선을 흐트러서 이게 나는 악한 영이 한다는 것을 내가 그때 알아낸 게 개척교회 할 때 택시 운전사가 중앙선을 침범하여 상대방 차에 오는 차를 받았다 이거야. 그때 내가 인연을 죽여 있어야 되는 건데 그때 못 죽여서 너무 억울해 하고 막 소리를 지르는 거야. 소리를 지르는 거야. 이 영의 세계가 이렇게 복잡해요. 영의 세계가. 영의 세계가 이렇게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사고도 이것을 단순한 뭐 지금 방송하는 사람들은 영의 세계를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뭐 무조건 뭐 이게 뭐 관제탑의 실수냐, 뭐 누가 실수냐, 조종자 실수냐, 뭐 그리고 뭐 더 이상 덜 죽게 할 수는 없었냐. 방송들요, 아유, 방송 나 보기도 싫어요. 보기도 싫어. 그래서 오늘도 큰 사고가 일어났는데, 오늘도 큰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일어났는데, 그러나 저는 이거와 비교할 수 없는 거의 6.25를 방불하는 사고가 머지않아 한반도에 나는 다가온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번에 일어난 일은 뭐 광주 사태 때 돌아가신 분들, 그 다음에 이태원 사고 때 거기 또 유명을 달리하신 분들, 뭐 거의 숫자 비슷해요. 아마 세월호에서 일어나신 돌아가신 분이 한 300명 가까이 되는 것이고, 이런 대형 사고가 일어나는데 이거와 비교할 수 없는 앞으로의 이 한반도에 이게 전쟁입니다. 전쟁. 전쟁 일어나 보세요. 6.25 전쟁 한번 겪어봤죠. 얼마나 죽었습니까? 미군들만 4만 8천 명이 죽었어요. 한국군은 말할 수 없고, 월남전에 파병된 우리 군인들 중에 5천 명 죽었어요. 5천 명. 동작동 국립묘지에 묻혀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이 한반도에 먹구름처럼 지금 다가오고 있다면, 오늘 비행기 사고로 돌아가신 분을 교훈 삼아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내가 조금 전에도 와인버거 장관의 넥스트 워의 그 영상을 들려드렸습니다마는 왜 내가 이걸 계속 트는지 압니까? 경고를 받아야 되는 경고를. 선지자는 특별히 목사들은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하여 미리 예측하고 경고하고 대비를 세우고 그리고 그 환란을 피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하고, 이것이 선지자가 하는 일이 아니었습니까? 우리가 6년 동안 뭐 때문에 광화문 광장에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그리고 역대 이후로 지난 토요일 날, 어제입니다. 어제 토요일 날 역대 이후로 2000년 역사에 제일 많이 모였습니다. 이렇게 많이 모인 걸 왜 모였습니까? 이것이 결국은 뭐냐? 정치 지도자들 니들 때문에 앞으로 내란이 일어날 수도 모른다. 내란이, 광주 사태 같은 내란이 일어날지도 모른다 이거야. 누구 때문에? 정치 지도자들 때문에. 왜 우리가 정치 지도자들 피해를 입어야 되는 겁니까? 왜 봐야 되는 겁니까? 무안공항의 사고는 사고도 아니라니까요. 두고 보세요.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그래서 저는 이러한 일이 일어날 것을 예측을 하고 목숨 걸고 나는 국민운동을 전개를 펴고 있고, 결국 국민들이 깨닫고 변화가 돼야 되니까. 그래서 2000년 역사에 어제 가장 큰 그 집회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돌아오는 토요일 날도 저는요, 그냥 단순히 무슨 정치적으로 뭐 윤석열 대통령을 복귀시키자, 단순한 목적 그거 하나 가지고 나는 하지 않습니다. 전 국민에 대하여 재앙이 온다는 거예요. 재앙이. 내가 여러분에게 말 못할 말이 너무 많아요. 왜? 어떨 때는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은사가 어떨 때는 좀 원망스럽기도 해요. 왜? 내 눈에는 보여버리니까. 한눈에 보여버려요. 다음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 한눈에 보여버린다고요. 특별히 이재명에 대하여. 이재명 이 사람을 그대로 뒀다가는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 재앙, 무안공항의 재앙요?
아마 이재명도 가겠지요. 가서 거기서 뭐라고 조서를 할지, 뭐라고 위문을 할지, 그 말하는 말을 내가 자세히 한번 보려고 합니다. 뭐라고 말할지. 당신에 의하여 더 큰 사고가 일어날 것이 지금 한반도에 먹구름처럼 돌아오고 있어 지금. 그게 뭡니까? 연방제 통일입니다. 연방제 통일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어요? 그래서 저는 내일도 국가적인 초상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전체를 북한에 내가 넘겨줄 수 없기 때문에 저는 단 하루도 쉴 날이 없어요. 내일도 김천에서 이제 우리 자유마을 대표들을, 자유마을 회원들을 다 모아서 내가 간담회를 하러 이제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후에 4시부터는 안동에서 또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광화문 외에는 지금 앞으로 다가오고 있는 국가적 재앙을 막을 길이 없어요. 보세요. 저 정치가들이 장난치는 거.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했으면 됐지. 국무총리를 또 탄핵했잖아요. 이게 정치입니까? 어? 탄핵했습니다. 지금 경제부총리가 대통령을 또 대신하고 있습니다. 아까 뉴스 보니까 경제부통령이 무안공원에 또 갔다 그래요. 경제부총리도 또 탄핵하겠죠. 또 이재명이는. 이재명 씨, 사람이 양심이 있어야지. 아? 한 사람만 탄핵하면 됐지. 그런다고 당신이 대통령 될 줄 알아? 어? 당신은 이미 대통령이 아니라 목적지가 깜빵으로 준비돼 있어. 1심에서 집행유예 받았잖아. 응? 그러면 이제 2심은 지켜야지. 3개월 안에 2심은 끝나야지. 대법원의 3개월이 또 끝나야지요. 그럼 앞으로 6개월 안에는 당신이 가야 될 것은 깜빵이야. 그러니까 내전을 일으켜야 된다고 자꾸 선동하는 거예요, 지금. 자기 깜빵 안 가려고. 그뿐입니까? 어? 대장동, 백현동 재판들이 계속 뒤따라오고 있어요. 안 갈 수가 없어요. 안 갈 수가 없어. 그 전에 자기가 대통령 선거를 빨리 이 세상을 어지럽게 해서 자기가 대통령 되면 못한다고요? 그러면 국민 저항권이 없습니까? 광화문이 없습니까? 그렇게 장난쳐서 대통령이 돼도요, 당신은 일주일도 못 가요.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렇게 죽은 줄 압니까?
정신들이 나가가지고 말이죠. 왜 정치인들 때문에 국민들이 이렇게 시달려야 되냐 말이야. 응? 이거는 고대로부터 그래요. 보십시오. 우리가 한없이 존경하는 한글을 만든 세종대왕 있죠. 세종대왕 동상을 광화문광장에다 세워놨잖아요. 얼마나 존경하고 위대하고 우리가 쓰는 한글을 만든 사람이니까. 응? 한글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세종대왕도 그 당시에 문화는 못 이겼어요. 그 당시에 이 종의 계급을 80%, 전 국민의 80%를 신분을 종으로 만들어요. 종으로. 이런 실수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세종대왕의 업적이 원체 크니까 세종대왕에 의하여 전체 국민들의 노비가 80%가 됐다. 이 말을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지금. 왜? 한글을 만들고 측우기를 만들고 비가 올 때 빗물을 재는 걸 만들고 해시계를 만들고 해시계 그림자 시계를 만들고 대단한 거죠. 과학자요, 천문학자요, 정치가요. 세종대왕이 최고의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도 그러한 흠집도 있다 이 말이야. 전 국민의 80%를 노비로 만들었다 이 말이야. 그런 그 시대적 배경이 그랬을 것이라고 난 생각을 합니다. 그런 시경이. 그 후에 이제 조선의 왕들 보면요, 무슨 뭐 조선의 왕조 이거 자랑할 것도 없어요. 보면 수도 없죠. 그게 전부 다 후계자들을 잘못 세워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일어나는데 결국 조선은 막을 내리는 것은 결국은 뭐냐, 고종 때문에 조선은 패망이 됐고 일본으로 나라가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이게 다 정치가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부.